아멘. 오늘 본문 시작하기 앞서서 스데반의 죽음의 이야기가 등장이 됩니다. 스데반이 대제사장과 공회 앞에서 자기 자신을 변호하였습니다. 그들은 스데반 자신이 믿는 율법과 섬기고 있는 성전을 모독하였다라는 그 죄목을 뒤집어 씌우고 그를 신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스데반은요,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성전에 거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하나님이 성전 안에 갇혀 있을 수 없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작 율법을 더럽혔다, 어겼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율법을 어긴 사람은 나 자신이 아니라 바로 유대인들 너희다라고 역으로 반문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공회와 대제사장 그리고 유대인들은요, 굉장히 이를 갈며 분노했습니다. 왜냐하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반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왠지 몰라도 스데반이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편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고 나서 가만히 있지 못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십니다 라는 그 말을 뱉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에 유대인들은 아마 좋은 기회를 포착했을지도 모릅니다. 아, 이 사람이 신성모독을 하는구나. 왜냐하면 그들이 믿었던 하나님은 단 한 분이시거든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 그분 자체, 그분의 능력이시고 그분의 독생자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한 것이거든요. 그러니 그들은요, 일제히 귀를 막고 소리를 지르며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치기 시작하였습니다. 귀를 막았다, 소리를 질렀다, 돌을 들어 스데반을 쳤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그가 신성 모독을 하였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은요, 스데반을 어떤 죄목으로 죽인 거냐면요, 스데반이 신성 모독을 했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다라는 죄목을 그에게 덧입혀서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율법에 보면요, 누구든지 신성 모독한 사람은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돌로 치라라는 율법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합법적으로 공회가 교회를 향해서 죄를 뒤집혀 씌울 수 있는 어떠한 명목을 얻게 된 겁니다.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냐? 신성 모독을 한 사람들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라 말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는 교회를 적극적으로 핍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 8장 1절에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겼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가 마땅히 여겼습니까? 교회는 신성모독하는 존재들이니까, 그들은 죽여야 되는 거니까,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려면 그들을 가만히 놔두면 안 됩니다. 돌로 찍어 죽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큰 박해가 시작되었죠. 이제 교회는요, 두 가지 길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서 신성모독이라는 그 죄명을 뒤집어 쓰고 돌에 맞아 죽던지, 아니면 멀리 도망가던지, 어떤 길을 택하든지 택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후자를 택하였습니다. 예루살렘의 사도들 빼고는 모두 다 타 땅으로, 다른 땅으로 도망치기 시작하였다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2절이 시작되게 되는 겁니다. 그 땅 가운데 예루살렘을 얘기하는 거겠죠. 예루살렘 가운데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라고 시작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건한 사람들이 교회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아니면 스데반의 말을 듣고 나서 회심하거나 마음의 찔림을 얻은 사람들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교회에 굉장한 큰 슬픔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이라고 이야기하죠. 슬픔이 슬픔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사를 찾아보더라도 그렇잖아요. 안 좋은 일이 일어나면요, 그 안 좋은 일이 한 번만 일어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슬픔이 찾아왔는데 더 큰 박해가 일어나고 목숨이 간당간당 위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3절에 보니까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잔멸이라는 단어가 ἐλιμινέιτο라는 단어인데, elimination, 영어로 얘기하면 이런 단어와 비슷하고요. 원어의 뜻을 보면요, 뿌리를 뽑아버리다 이런 단어입니다. destroy, 완전히 박살내버리다, 황폐하게 만들다, 피폐하게 만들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집으로 들어가서 남녀를 끌어왔다라는 말은 사울이 정말 그 본거지를 집중해서 타격했다라는 겁니다. 초대교회는요, 지금처럼 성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예배당이 있었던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다 집에서 가정교회로 모였는데 그 가정에서 모이던 교회를 적극적으로 찾아내어서 색출하여서 핍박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집으로 찾아가서 그들을 괴롭혔다, 그들을 잔멸했다라는 표현은요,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는 그 집을 열었을 거예요. 내 집을 예배터로 사용하십시오. 그런데 무리들이 돌을 들고 찾아온 겁니다. 칼을 들고 찾아온 겁니다. 그러면 그 집에 더 이상 그 사람들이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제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들은 편히 쉬고 먹고 자고 살아가야 될 생활 터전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고백 하나 때문에 그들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말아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집을 떠나서 저 먼 타지로, 다른 이방 땅으로 흩어지기 시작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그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이때에 비로소 성취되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귀한 교훈을 얻습니다. 교회에서 바라보면요, 최악의 상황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교회가 더 이상 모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교회가 정말 몇 천 명씩 모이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더 이상 모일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한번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팬데믹 시간대 교회가 그렇게 열심히 모이다가 교회가 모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최소한 줌이라도 있죠. 그런데 이 당시에 줌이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모였겠습니까? 아무것도 방법이 없습니다. 더 이상 교회가 교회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그 최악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기 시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비참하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의 상식으로는 최악의 상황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때는 어떤 순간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순간이고 하나님께서 가장 열심으로 일하시는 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교회된 여러분들, 우리의 연약함이 보일 때 우리의 최악의 상황 가운데 절대로 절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순간이 하나님이 가장 적극적으로 일하시는 순간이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내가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요, 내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내가 좌절할 것만 같습니다. 그러면 그때 뭐 해야 될까요? 기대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뭐 하면서요? 아, 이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겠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구나. 그걸 기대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하나님은요, 그 연약함을 통하여서 역사하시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그 박해의 순간, 최악의 순간을 통하여서 그 복음 전파하는 역사를 이뤄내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정말 놀라운 분 아니세요? 역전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놀라운 하나님만 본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께만 놀란 게 아니라 교회에 더 놀랐어요. 아니, 초대교회가 이렇단 말이야? 라는 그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더 놀랍게 됩니다. 비참하고 처절하고 암울한 이 상황 가운데 교회는요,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4절 함께 읽어볼까요? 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뭐 했다고 얘기합니까? 복음의 말씀을 전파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에 적혀 있으니까 아, 복음 말씀 전파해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상황이 복음 전파할 때입니까? 아닙니다. 지금 다 잃어버리고 쫓겨났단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강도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도망쳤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경찰에 신고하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아 나서는 게 우선 아닐까요? 그게 상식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복음 전파에 힘을 썼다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교회를 보면서 딱 한마디밖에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이런 표현에서 죄송합니다. 미쳤다. 이 사람들 보통 미친 게 아니다. 제정신이 아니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나? 이 사람들 보통 미치지 않고서 이렇게 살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제정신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요, 미친 사람들이죠. 새벽 5시 15분부터 나와서 이렇게 앉아서 말씀 듣고 있고, 주여 크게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고, 사람들이 저희들 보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정상이라고 얘기할까요? 멋있다라고 얘기할까요? 아니요. 제 친구들은 저보고 미쳤다라고 얘기해요. 그게 정상인 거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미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의 기준으로 바라보면요, 제정신이 아닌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상식을 따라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쫓아 살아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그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너무나도 크니까 그 사랑에 눈이 멀어버린 존재들이에요. 그 사랑 때문에 완전히 온전히 생각할 수 없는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눈이 멀었어요. 콩깍지가 쓰였어요. 우리 잘 알잖아요. 사랑에 그렇게 빠진 사람들 보면 어떻습니까? 아유, 저놈도 제정신이 아니야. 청년들 보면 그렇더라고요. 남자 여자 연애할 때 아무리 뭐라고 얘기해도 말을 듣질 않아요. 미쳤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한 번씩 다 미쳐보지 않았습니까? 결혼해서 제정신이 들긴 했지만 <laughs> 저희들도 그런 사랑에 한번 빠져봤어요. 그런데 남자와 여자 간의 사랑은요, 한 2, 3년 지나면 호르몬이 끊긴다고 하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주는 사랑은요, 너무나도 커서 평생 동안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사랑을 받았는데 우리가 어찌 제정신을 차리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고린도후서 5장 13절 14절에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사도 바울이 얘기한 거예요. 그 미쳤다라는 표현이요, 민동기 목사가 표현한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표현한 거예요. 사도 바울도요, 미쳤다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우리가 앞으로 보겠지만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에 가면요, 베스도 앞에 섭니다. 그리고 그 베스도에게 복음 전파를 하는데 너의 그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도다. 그렇게 베스도가 사도 바울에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요, 상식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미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정말 미쳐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적당히 예수 믿지 맙시다. 적당히 예수 믿으면요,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깔봐요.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조롱해요. 우리랑 쟤네랑 똑같네. 최소한 욕을 먹을지언정 우리는 세상에 조롱은 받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세상 가운데 조롱받는 존재가 아니었어요. 교회는요, 욕을 먹는 존재이지 절대 조롱당하고 우리랑 똑같네, 그런 평가받는 존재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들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으면 그 사랑받는 존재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흩어진 디아스포라의 복음의 말씀이요, 전파되기 시작했어요.
그 복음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5절에 보니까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복음의 말씀이 무엇일까? 딱 보니까 딱 한 가지예요. 6절에 보니까 5절에 보니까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였다 합니다. 4절에 복음의 말씀을 전파했는데 복음이 전한 그 복음의 말씀이 무엇이었냐? 다른 게 아니었어요. 그리스도를 전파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빌립은요, 복음의 말씀 그 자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가는 곳곳마다 전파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리스도를 표적으로 보여주기까지 하였다고 얘기합니다. 단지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었다라는 말이시죠. 그 표적이 무엇입니까? 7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이 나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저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성령의 역사하심이 나타났구나. 아, 정말 위대한 일이 나타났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좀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그가 더럽고 연약하고 육신의 질병을 가진 사람들에게 일부러 찾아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누구에게 찾아가야 합니까? 재력을 가진 사람, 또 힘을 가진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나 좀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해야 되는 것이 정상 아닙니까? 그런데 그가 만나고 사역했던 사람들의 리스트를 보십시오. 그냥 질병 걸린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들을 만났다고 합니다. 개돼지 취급하던 사람들, 인간 대접 못 받던 사람들, 더럽다고 부정하다고 여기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일부러 가서 찾아갔던 거예요. 여러분들이라면 그렇게 박해받고 최악의 상황 가운데 그런 사람들을 만나러 가겠습니까? 그는요, 상식적으로 살아가지 않았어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눈이 멀어서 그 그리스도에 감동되어서 어떻게 됩니까? 더 낮고 낮은 자리로, 더 낮고 낮은 자리로 계속해서 내려갔다라는 겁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빌립이 성령의 역사를 보여주기 전에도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가지고 낮고 낮은 곳으로 내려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삶으로 보여주는 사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기 자신을 비워내고 그리고 이 낮고 낮은 땅을 위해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그 빌립은 삶을 통해서 보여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성령이 주는 권능과 기적에 초점을 맞추지 몰라도요, 초대교회 성도들, 특별히 이 빌립 집사님은요, 자기 스스로가 작은 예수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으며 그 사람들에게 나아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좀 도전받길 원합니다. 이 시대의 교회가 왜 이렇게 타락했을까? 우리가 음란해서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돈을 사랑해서요? 아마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이유가 딱 한 가지라고 생각해요. 교회가 너무 상식적이에요. 너무 돈에 움직여요. 세상의 논리와 똑같아요. 잘생긴 사람을 존중하고요. 돈 많은 사람들을 대접해주고요. 세상도 똑같잖아요. 교회가 세상을 너무나도 달라가요. 그런데 교회는 어때야 돼요? 미친 존재라니까요. 세상이 바라보면 비상식적인 존재가 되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적당해요. 아, 이 정도면 됐지. 세상도 이러는데 우리도 이 정도만 해야지. 세상도 쉬니까 나도 쉬어야지. 적당히 해야지. 세상이 교회랑 너무나도 닮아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미친 존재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오늘 다르게 살아갑시다. 그리스도의 사랑 받았으면 그 그리스도의 사랑답게, 받은 사람답게 반응하며 살아갑시다. 적당히 믿지 말고 우리의 생명을 들여서 믿으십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십시다. 우리 그렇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자, 남아있는 9절에서부터 13절까지는 마술사 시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더 이상 하면은 혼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마 마술사 시몬의 이야기는요, 어차피 내일 우리 임 목사님과 to be continue, 어차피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이 이야기가 계속되는 겁니다. 마술사 시몬도 똑같아요. 돈으로 성령의 힘을 살려고 해요. 세상이랑 똑같아요, 그 사람도. 그런데 그 이야기는 내일 다시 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에 미쳐서 세상 곳곳에 나아가서 말씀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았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9절에 그 성에 큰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 기쁨은 누구의 기쁨이었을까요? 세상 모든 사람이 기쁨이었어요. 말씀을 전한 사람이나 말씀을 받은 사람이나 또한 그것을 바라보는 하나님이나 아, 이 기쁨이란 단어가 누구의 기쁨이었을까요? 하나님이 천국에서 덩실덩실 춤을 추지 않았을까요? 아, 한 영혼이 돌아오는구나. 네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구나. 내가 너무나도 기쁘다. 저는 사람의 기쁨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 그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자리